Es mi fiera, es mi vaquera, la cama se desespera, si no la llenan, yo me vaquero, mami, mami, soy tu vaquero, y me
Lluvia, pues
안녕하세요, 이탄입니다. 그 첫 영상에서 죽은 자의 날 그 축제에 참여한 다음 날, 원래 또 죽은 자의 날 그 행사를 둘째 날 행사를 참여하려고 했는데 제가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요. 제가 예전에 그 네팔 여행을 했었는데 네팔에서 히말라야 트레킹을 했었어요. 근데 히말라야 트레킹을 하다가 좀 무리를 했더니 무릎이 좀 안 좋아졌었어요. 근데 평소에는 괜찮은데 약간 무리를 하면 무릎이 좀 안 좋아지거든요. 한국에서 그 배낭 두 개를 챙겨서 여행을 왔는데 그 배낭 두 개 무게가 거의 30kg 정도 돼요. 그 짐을 짊어지고 멕시코에 왔더니 무릎에 좀 무리가 됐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 푹 쉬었습니다. 지금 11월 7일인데 한 <laughs> 일주일 정도 가까이 휴식을 했어요. 지금 그 무릎은 완전히 다 나은 상태고, 그냥 동네 산책하고 그 영상 편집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초보 유튜버이다 보니까 아직 이 카메라 사용하는 것도 좀 서툴고 영상 편집하는 것도 서툴러 가지고 그런 거 공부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오늘은 지금 금요일 밤이거든요. 그 촬영이 될진 모르겠으나 한번 그 현지인들이 주로 가는 클럽이나 펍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일단은 제가 오늘 아침 먹고 그 이후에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녁 8시 반인데 맥주 간단하게 먹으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방금 사실 좀 굉장히 침착하게 말을 했지만 제가 좀 한국에서는 평소에 막 클럽을 가거나 그런 거 잘 거의 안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오거나 이러면은 조금 용기를 내서 이렇게 한 번씩 가곤 하는데 좀 떨려요. 긴장되고. 그래서 약간 술을 좀 먹어서 술의 힘에 빌려가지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아, 막상 거기 갔는데 너무 막 찐따처럼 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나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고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고 이럴까봐 좀 긴장돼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되든 안 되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되면 뭐 이렇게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 수 있으면 좋은 거고. 아무튼 밥과 맥주를 먹으러 가도록 해볼게요. 망했어요. 여기 어떻게 왔냐면 분위기 좋은 식사하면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곳 알려줘 이렇게 해가지고 챗GPT를 통해서 여기를 추천받아서 왔거든요. 근데 여기 약간 뭐랄까, 약간 뒷골목 클럽? 처음에 입장료를 65페소를 받더라고요, 들어올 때. 그래가지고 뭐지, 나 밥 먹으러 왔는데 밥 먹으면서 맥주 마시려고 여기 온 건데, 근데 입장료를 받길래 뭐지? 했는데 올라와 보니까 안주 안 팔아요. 그냥 술만 팔아요. 그래갖고 일단 맥주 하나 시켰는데 맥주 마시고 그냥 다른 데 옮겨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제가 이거 맥주 좀 마시면서 조금 구경시켜 드릴게요. 완전 거기 그냥 맥주 한 병 바로 마시고 나왔고요. 쉽지 않네요. 지금 또 다른 데 검색해가지고 주변에 식사랑 그 맥주 다시 마실 수 있는 곳 <laughs> 검색했는데, 챗GPT랑 제미나이 두 개 지금 검색해서 쓰고 있는데, 둘 다 좀 잘 못 믿겠어. 왜 내가 잘 활용을 못하는 건가? 햄버거 먹고 있어요. 내가 깜빡하고 영상 촬영을 안 했는데 햄버거랑 지금 맥주 한 캔 같이 먹고 있어요. 참고로 여기 햄버거 먹으러 들어오기 전에 핸드폰 인터넷이 갑자기 끊긴 거예요. 처음에 멕시코에서 유심 구매할 때 그 직원한테 1개월짜리 인터넷 사용할 수 있는 유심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11월 1일부터 사용해 오늘 7일이거든요. 인터넷 끊기고 멈췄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편의점 가서 유심 구매했는데 이번에도 1개월짜리 달라고 했는데 1개월짜리가 없는 건지 뭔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1개월 동안 이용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짠. 왜 이렇게 멕시코 여행 순탄치가 않죠? 뭔가 원래 그런 거지 뭐. 일단은 멕시코가 한 8시, 9시만 돼도 주변에 상점들이 대부분 문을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길거리에 열려있는 상점들이 몇 개 없어요. 그런데 또 클럽이나 펍 같은 데는 12시 이후부터 사람이 많다고 하거든요. 그럼 그 전까지 시간을 어떻게 때우지? 지금 10시거든요? 나 큰일 났어. 약간 숙소 가서 시간을 때우다가 나와야 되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거 밥 먹으면서 천천히 클럽 가기 전까지 좀 시간을 때울 수 있는 곳을 검색해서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클럽이 많은 그 동네? 예를 들면 우리나라로 치면 홍대나 강남 같은 곳인데 지금 상황이 어떻냐면 SNS 친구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아, 지금 친구들이랑 클럽에 있는데 이쪽으로 와라. <laughs> 근데 제가 이 친구랑 대화를 거의 안 해봤어요. 잘 몰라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그냥 알겠다, 갈게 해가지고 지금 그 친구가 알려준 곳으로 가고 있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laughs> 일단은 거기가 괜찮으면 거기서 놀고 아니면 저 혼자 다른 곳으로 이동해보던가 <laughs> 해볼게요. 일단 거의 다 왔거든요. 떨린다. 되게 시끄럽죠? 여기 지금 보면은 멕시코의 밤 문화를 느낄 수 있는, 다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Entretenga, yo tu vaquerote, tú mi caballote, a donde choque, te salió que tope. Yo ñerote y tú con un culote, bandidilla arranque, esa mami trae con que.
Body back and fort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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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Que se siente ser.
One point 레슨 바로 들어갈게요. 까죽은 깐지다. 예, 딱 클럽에 진입했잖아요. 진입해서 딱 스테이지를 딱 바로, 이게 진짜로 기습적으로 쓱 마치 성난 재규어 싹 올라와요. 평소랑 달라? 어제는 막 외박했습니다. 문란했던 것 같아요. 너 맥주 한 잔 더 안 할래? 이런 식으로 싹 멘트가 들어오는 거죠, 나한테. 뭘 더 알고 싶어 할까? 얜 도대체 나에게 뭘 더 원하는 걸까? 아, 그리고 또 사건이 있었어요. 한 3m급 아나콘다 마냥 저를 휘감더니 갑자기 약간 질투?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 아나콘다가 저희 테이블로 옵니다. 막 밀었어요. 밀면서 꺼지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닌 거죠. 몸을 휘감으면서 Te amo. 우리 테이블 친구들 남자 3명이 그 아나콘다 친구들 남자애들이랑 갑자기 몸싸움이.